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코인입니다. XRP 호재가 쏟아져도 조용한 시장, 왜 수요가 따라오지 않는가라는 뉴스 기사인데요. 현재 시점 정말 엄청나게 거래량이 줄어들었습니다. 한참 시장이 긍정적으로 흘러갈 때는 1조 이상 나오던 게 거래대금인데 거래대금이 1,000억 원 가까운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면 그만큼 확실히 조용한 시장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수요가 따라오지 않을까? 그런데 이 부분은 리플 코인뿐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 모든 코인들이 확실히 거래대금이 줄어든 현재 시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부분은 전체적인 시장의 관심도가 떨어졌다라기보다는 현재 시점은 조용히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시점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리플 코인이 이례적인 거래량 급감에도 촉각을 곤두세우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강력한 호재성 이벤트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이유, 호재성 이벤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ETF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ETF는 펀드입니다. 펀드는 개인들의 자금만으로는 운영할 수가 없죠. 무조건 고래들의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전에 비트코인 ETF가 나왔을 때, 이더리움 또 ETF가 나왔을 때 열광했던 이유가 바로 이 ETF 펀드 상품이 출시가 된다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테이블 코인이 있죠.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1대1로 연동됩니다. 이 말인즉슨 미국의 달러가 더욱더 강력해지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 스테이블 코인 또한 더 강력한 움직임을 보이겠죠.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도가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국제 무역에서도 이용되고 국가 간의 송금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고 있으니 당연히 강력한 호재성 이벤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급감했다는 건 앞으로 나올 호재성 이벤트를 대비한 고래들의 움직임을 판단할 수 있죠. 하지만 현재 시점 정말 힘들고 지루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지금 횡보하고 있다고 지켜만 보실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대응 전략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수익 구간은 완전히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XRP 상승에 대한 모멘텀, 리플 코인이 시간이 걸리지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오늘 영상에서 하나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아무리 최신 소식과 정확한 시점에 매매 대응 전략을 영상에서 말씀드려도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지는 그 시점까지는 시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답답함을 많이 느끼신다고 말씀 주셔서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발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정보 보내드리려고 정보방 열어놨습니다. 변화되는 그 시점 바로바로 대응해드릴 수 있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꼭 중요한 소식 놓치지 말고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트 분석만 하시고 아무 구간에서 올라가는 것만 판단하시고 매수 또는 매도 진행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저희 소중한 돈 지키고 또 수익 보는 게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 구간에서 진입하신다면 정말 큰 수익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 보이실 거예요. 링크 눌러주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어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확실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코인 처음 접하시는 분들 혼자서는 차트 하나 분석하기도 너무 힘드시잖아요. 나는 혼자서도 핵심 용어들, 차트 흐름 등 깊이 있게 공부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한 코인 핵심 요약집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자료와 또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코인 정보방 참여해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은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없이 자료만 받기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이 뉴스 한번 보시면 고래 대규모 XRP의 이동이 시작됐다. 커뮤니티는 매도 우려를 확산하고 있다라는 뉴스인데요. 고래들의 이 물량 자체가 거래소로 이동된 거기 때문에 이제 곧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매도가 우려가 확산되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생각해보면 지금 현재 단가가 고래가 매도할 단가인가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봐야 되겠죠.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했다라는 것만으로도 그냥 매도가 된다라는 것은 의미가 없죠. 지금 현재 시점에 단가 보시면 3,132원입니다. 리플코인 다들 아시겠지만 이 5,000원 부분까지 올라갔다가 하방 압박을 받고 현재 시점 여기거든요. 이 시점에서 과연 고래가 매도를 진행할까요? 고점 라인이 5,000원대였는데 그것보다 더 많이 떨어진 마이너스 30% 정도 되는 부분에서 고래가 매도를 할까라는 부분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지금은 매도할 자금이 아니라 거래소의 물량을 이동되었다라는 것만으로도 개인들은 매도에 대한 우려가 생기면서 자신들이 먼저 매도를 생각하는 관점이 생기겠죠. 이어서 이 뉴스 한번 보시면 XRP 강력한 호재에도 왜 오르지 않을까? 전문가들은 기관이 진입하기 전 소액 투자자를 터는 모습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우리 개인들이 막 올라가는 걸 매도하지 않죠. 이렇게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려가기만 하고 횡보라인만 가져온다라고 하면 개인들은 당연히 지쳐서 매도하고 힘이 빠져서 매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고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공포감을 엄청나게 조성하면서 그들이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판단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원이 SEC와 리플의 항소심을 60일 중단을 승인했죠. 이게 4월 16일 날 나왔거든요. 60일이면 6월 16일이 되죠. 바로 다음 달 16일이 되는데 이 부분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지금 SEC가 승인을 해줘야 하는 것이 바로 ETF예요.
증권위원회가 승인해주는 것은 맞는데 이 ETF를 승인해주려고 보니까 아직 XRP와의 법적 리스크가 공식적으로 해지가 안 됐죠. 당연히 법적 리스크가 해소되는 게 먼저겠죠. 그래서 이 항소심이 끝나는 날짜 6월 16일 날짜 이후에 XRP 리플 코인에 해당되는 ETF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이벤트를 미리 알고 있는 고래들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현금을 확보하는 부분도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죠. 더군다나 XRP 같은 경우는 히든노드를 12.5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기관 대상 서비스를 확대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우리가 고래라고 하는 세력이 기업이고 기관이죠. 고래들이 최근에 RWA 실물 연계 자산도 굉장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부동산, 주식, 채권 등을 토큰화하고 있는 과정을 가져가고 있죠. 이 부분들을 보유할 수 있는 수탁업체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알고 있는 리플은 히든노드를 인수하면서 custody 사업도 진출을 했습니다. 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가 점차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바로 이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한테 확실한 금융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는 게 바로 XRP 리플 코인입니다. SEC와의 법적 리스크가 해소가 되고 ETF가 나오면 고래들의 자금이 추가적으로 유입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지금 가상자산에서 제도권 금융시장으로 떠나고 있는 금융시장의 인프라를 XRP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의 포커스가 다 고래를 위해 맞춰놓고 있는 모습들을 판단할 수 있죠. 이러한 부분들을 알고 있는 고래들은 당연히 시장의 기대가치가 더욱더 커지게끔 만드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XRP 리플 코인을 사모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됩니다. 3월 11일에 나왔던 뉴스 보시면 미 재무부가 XRP 비트코인 가치 극대화를 추진 중이다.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전략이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전략 중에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비축한다라고 했죠. 가상자산 시장은 이제 그냥 일반적인 가상자산으로 멈추는 게 아니라 제도권 금융시장과 함께 통합되고 있는 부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현재 미국 정부 또한 암호화폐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 여기에 미국 재무부가 왜 리플과 비트코인의 가치를 극대화하느냐? SEC의 법적 리스크가 해소가 되는 부분에서 지난 1차 판결 결과 벌금을 내야 됩니다. XRP는 그냥 현금으로 내는 게 아니라 XRP로 벌금을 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부분을 현재까지도 논의 중입니다. 그 말인즉슨 미국이 비트코인만 비축하는 게 아니라 리플 또한 비축해 놓으면서 확실한 가상자산의 암호화폐 전략 중엔 하나인 비트코인에 리플도 같이 포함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 ETF에 이어서 이더리움 ETF가 나왔고 그 다음에 XRP의 ETF가 나온다. 이 말인즉슨 고래들의 자금 유입이 추가적으로 될 수밖에 없는 환경들을 만듭니다.
XRP의 ETF가 나온다는 거, 그 기초자산이 리플이 되기 때문에 고래들 입장에서는 저점에 해당되는 그 리플 코인을 매수하고 싶은 관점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또 가상자산 시장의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게 바로 리플 코인이죠. 고래들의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이 RWA 시장 자체의 핵심적인 가치를 XRP가 함께하고 있는 부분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 중에 custody 사업까지도 히든로드를 인수하면서 확실한 수탁 사업까지도 진행하고 있는 XRP 코인으로 같이 판단할 수 있고, SEC와의 벌금 부분을 XRP로 내게 된다면 미국 시장, 미국 행정부에서는 전략자산으로 같이 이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을 만들죠. 현재 XRP 리플 코인의 움직임이 3,000원, 3,250원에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지만 고래들은 비축해 놓을 수 있는 바로 매집이라는 관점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매집한다라는 건 올라가는 것을 따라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린 다음에 확실한 저점에 매수하는 게 바로 매집의 관점이라는 걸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강력한 이 모멘텀들을 알고 있는 고래들은 이 매집에 더욱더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선정 효과에 노림수가 있다라는 뉴스인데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시점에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수 있다라는 주장이 나왔고, 월가, 그러니까 고래들이 코인 시장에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매집한 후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시를 추진할 것이라는 관측까지 나왔습니다. 선순위가 최저가를 먼저 만들고 나서 그런 다음에 매집을 하는 관점을 가지고 그리고 ETF가 출시가 된다. 이게 고래들의 기본적인 틀입니다. 강력한 호재성 이벤트가 있다면 그냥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더 끄집어 내려서 확실한 바닥을 만들고 그 바닥에서 그들은 먼저 매집을 하고 나서 올라가면서의 수익은 그대로 가져간다라는 거, 이게 바로 고래들의 노림수입니다. 말 그대로 현재 시점 리플코인의 고래들 계속적으로 매집한다, 매수한다 이런 말들이 엄청나게 들렸지만 단가는 이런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임이 굉장히 최소한으로 조용하게 흘러가고 있는 현재 시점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바로 고래들은 절대적으로 개인과 함께하지 않기 위해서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우리 또한 이런 관점에 맞춰서 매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되겠죠. 이러한 중요한 시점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지금 굉장히 좋은 기회이고, 만약에 리플을 고점에 매수해서 지금 손실이신 분들 같은 경우도 그냥 내 평균 단가 올 때까지 막연히 기다리지 마시고 과감하게 추가 매수를 통해 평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아무 구간에서 비중관리 없이 들어가게 되면 또다시 시장이 흔들릴 때 손실 보고 매도하는 일들이 발생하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에서 진입하신다면 상당히 큰 수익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 보이실 거예요. 링크 눌러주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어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확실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자료와 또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코인 정보방 참여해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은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없이 자료만 받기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XRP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